가운데 사순절 관련된 이제 시편들을 보고 있는데요. 어, 시편 백삼십구 편 나를 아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누구를 아시느냐? 나를 잘 아시는 하나님 되심을 믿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일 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새벽 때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알다가 이제 자주 들어보셨을 거예요. 야다라는 단어에, 오, 진짜 자주 들어보셨죠? 똑똑하십니다. 야다라는 단어인데, 알다 이거는 우리가 좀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뭐 이렇게 티비를 틀어보면 많은 분들이 나오잖아요. 그분들을 여러분들은 알지 못합니다. 사실은. 아, 물론 제가 아는 연예인 한 명 있습니다. 제 가족입니다. 뭐 이럴 수도 있겠지만, 아니요, 모르는 게 정상이에요. 사실 특별히 이 앞에 나와 있는 권요셉 목사입니다. 목사도, 권요셉 목사도 잘 모르시죠. 어떤 상황에 어떤 여건에 있는지, 이분이 오늘 하루를 뭘 하는지 그건 사실 모른다고 하는 겁니다. 알다라는 것은 진짜로 잘 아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이 야다 이걸 말하는 건 남자가 여자를 그냥 아는 정도, 부부간에 아는 그만큼을 말하는 게 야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에서 써 있는 거죠. 나를 살펴보셨으면 나를 아시나이다. 야다 하셨어요. 하나님이 나를 아는데 머리털 하나까지도 세어보시는 하나님. 나의 모든 처지와 형편과 내 속마음과 내 깊숙이 있는 생각들을 다 아시는 하나님. 그분이 나를 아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그리고 내 필요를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그래서 이 새벽에 나의 필요를 사실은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 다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의 어떤 타원형 기도라고 해서 멀리 있는 것부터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세계 열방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한국교회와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알고 있는 수많은 그 목회자들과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더욱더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담당하고 있는 귀여운 우리 아이들과 또 우리 귀하신 우리 어르신들, 하나님 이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다 보면 제 기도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 시간까지 못 와요. 또 일어나서 또 애기도 태워줘야 되고 뭐 별걸 또 다 해야 되거든요, 아침부터. 그럼 그 시간까지 못 가요. 근데 제 기도 안 해도 하나님 내 기도 들어요, 안 들어요? 들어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훈련받기로 항상 훈련받으면서 이 기도에 대해서 훈련받기는 내 기도 안 해도 된다. <laughs> 남의 기도만 쭉 다 해도 하나님 그 마음을 아셔서, 사실은 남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배웠어요. 근데 그 기도하다 보면 사실은 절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 마음을 알아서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이 나를 아시니까 오히려 그게 응답이 더 잘, 잘 된대요.
내가 미워하는 일을 위해서 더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 사실 더 응답하시는 거예요. 참 하나님 안다는 게, 하나님이 나를 안다는 게 참 이게 놀라운 신비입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나를 알아요. 이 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하시오며. 삼 절에도 뭐랍니까? 삼 절 읽어볼게요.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하시오니. 하나님 다 아세요. 내가 앉고 일어서고 눕고 내가 말하고 행하는 모든 걸 다 아세요. 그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참 그렇지요. 내가 행하고 내가 가는 것 같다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근데요, 사람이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모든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시라? 여호와 하나님이시라. 사람이 그 길을 계획하면서 가요. 내가 가는 것 같은데 사실은 내가 가는 게 아니에요. 아시는 그 하나님이 그 때때마다 섭리하시고 인도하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있다 생각할 때 여러분 다시 성경으로 돌아와서 성경의 말씀을 보면 내가 한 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 아시고. 그래서 제가 종종 말하죠. 아이가 앞으로 걸어가는데 저 앞에 뭐 꼬깔콘이 세워져 있거나 돌부리가 있어요. 제가 그 친구가 가는 길을 압니다. 그러면은 저는 앞에 가서 꼬깔콘을 치우고 돌부리를 치웁니다. 아무리 무거운 돌부리일지라도 제가 그걸 들어서 옆으로 치웁니다. 살짝이라도 넘어질 만한 뭐 이렇게 동그란 게 있다. 그럼 발로 차서라도 치웁니다. 아이는 근데 몰라요. 자기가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버지 된 사람으로서 그 길을 정리를 해주죠. 근데 이게 형통하다는 거예요. 내가 모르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 같아요. 하나님 제 삶에 역사했습니까? 아니요. 역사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 일이 안 일어나는 게 역사하는 겁니다. 많은 성도들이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고 그 일이 해결돼야 하나님 일하셨습니다. 응답하셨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근데 아무 일이 없이 그 길을 순탄하게 오는 것만큼 복된 길이 없는 줄 믿습니다. 아, 내가 저분 이렇게 암 치유, 암 치유 받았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저도 치유해 주. 그럼 일단 암을 걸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뭐 어떻게 뭐가 복입니까? 사실은. 물론 치유 받으면 복이지요. 그렇지만 그거 안 걸리고 그거 안 당하는 게 하나님 앞에서 더 복인 줄 믿습니다. 그렇지요? 사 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나이다. 하나님 제가 말할 때 제 말도 다 아시지요. 그 입술의 그 생각과 그 입술에서 무슨 말이 나오던 간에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오 절 육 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인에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니이다. 하나님께서 또한 나의 삶에 하나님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또한 주의 말씀으로 부어주셔서 내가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으로 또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이 나를 알아요? 나도 하나님을 알아요. 그래서요, 때로는 우리 직분자, 특별히 이렇게 새벽 예배 나오시는 분들, 특별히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오래도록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더 두려워해야 됩니다. 왜요? 더 많이 아니까요. 사실 신앙생활 조금 하시고 잘 하나님에 대해서 몰라요. 그래서 저는 항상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 정도면 했, 했으면 되지 않아요? 이런 마음도 솔직히 조금 있어요. 근데 또 두려운 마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알게 하셨는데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더 많이 꾸중받을 것 같은 거예요. 실제로. 그래서 더 많이 안다는 건 더 많은 책임과 더 많은 어떠한 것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젠가 불림받는 순서는 없어서 하나님 앞에 언젠가 다 불림받겠지만 그때 하나님이 책망하시는 정도는 하나님 앞에 더 많은 것을 알고 더 많은 직분을 감당했던 사람들이 더 많은 책망을 받는데요. 저도 잘 모르겠지만 그렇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좀 무겁게 받아들여야 되고, 하나님 이렇게 수고했는데요. 아니요, 꾸중이 더 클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너 이마만큼 맡겼고 이마만큼 알려줬고 이마만큼 내가 너에게 줬는데 너 뭐 했냐 이러실까봐 지금도 부지런히 가는 거예요. 그래야 되는 줄 믿습니다. 무겁지요? 칠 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이 칠 절을 읽으면 다윗이 사실 부른 노래인데 다윗이 떠오르지 않고 누가 떠오르냐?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쭉 읽어보면 요나가 떠오릅니다. 어디로 피하리까? 하나님 아세요. 여러분 요나의 스토리를 보십시오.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랍니다. 그 죄악이 상달하였으니 너는 가서 그곳에 가서 회개하라 외치라. 알겠습니다 하고 일어나지만 어디로 도망갑니까? 다시스로 도망하기로 결단을 합니다. 그리고 항구에 갔는데 하필이면 하나님 역사하셨나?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네요. 다시스로 가는 배를 딱 탔어요. 와, 잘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입장에서 내가 생각한 계획대로 뭔가 차근차근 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요, 또 가는데 풍랑을 만났네요. 아, 하나님 또 역사하셨어요. 근데 여러분 사실은 이 본문에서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되는 다시스를 배로 탄 건 여러분 참 안 된 일이죠. 여러분들이 아니까. 그 가다가 풍랑을 만날 걸 아니까. 근데요, 성경적 입장에서 우리가 그걸 보면 이게 안 된 일인데 여러분 풍랑을 만난 건 요나에게는 복된 일입니다. 성경적 입장에서 보면. 그치요? 요나로 하여금 돌이키게 할 거니까. 뭐에 삼켜질 거예요? 큰 물고기에게 삼켜질 거잖아요. 저희는 이제 상상을 할 수가 없어요. 모든 걸 다 몰라요. 근데 또 하필이면 또 제비뽑기를 했는데 누가 걸려요? 요나가 걸려요. 요나가 걸린 건 자기 입장에서는 바다로 던져지는 거니까 죽임을 당하는 일이죠. 참 안 된 일이죠. 근데 성경적 입장에서는 잘 된 일입니다. 얘가 살아나는 귀한 시간이 돼요.
여러분, 이게 참 우리가 잘 해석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아세요. 우리가 받아들일 때는 풍랑이고 바다에 던져지는 제비뽑기고 이 물고기에다가 잡아먹히는 일이지만 우리 입장에서는요. 근데 하나님 입장, 하나님이 나를 아시는 입장에서 이게 참 복된 일입니다. 아시겠어요? 이 칠 절의 말씀이 이렇다는 거. 내가 영을 피해서 피합니다. 근데 내 입장에서 아, 너무 잘 됐어. 하나님 역사하셨다. 피했다. 할렐루야지만 여러분 성경적 입장에서 할렐루야가 아니에요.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탄 거예요. 팔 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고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어디 계십니까? 거기 계셔요. 내가 어디 있든 함께 하신 하나님. 구 절입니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누가 계세요? 거기 계세요. 거기 계세요. 거기 계시다에 걸리는 거예요. 그치요? 그 다음에 십 절입니다. 시작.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고. 주님이 오른손은 뭐냐? 권능, 파워, 능력이에요. 그 능력의 오른손이 나와 함께 하신다. 십일 절입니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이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십이 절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나이다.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주님께는 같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모든 걸 지으시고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지금도 운행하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무엇이 두렵습니까? 요나가 고백하는 요나의 시와 비슷해요. 사실은. 이 본문을 좀 읽어보시고 나중에 요나서의 그 뱃속에서 막 울부짖으며 기도하는 요나의 기도를 한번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이 나와 함께. 누가요? 창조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세요. 그러니까 두렵지 않은 거예요. 흑암 중에도 내가 스올에도 바다의 깊음 중에 있어도 두렵지 아니하나이다. 누가 함께 하시니? 창조주 하나님. 여러분 이 지구가 돌아가고 지금도 이제 봄입니다. 정말 지금 꽃들이 막 피어나는 거 보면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 모든 걸 어떻게 운행하고 계시나. 그래서 옛날에 청년들하고 이렇게 성경 공부를 해요. 한 이렇게 열다섯 명, 이십 명씩 항상 들어와서 같이 성경 공부를 합니다. 별 쓸데없는 이상한 질문 많이 해요. 근데 그 중에 참 기억에 남는 게 있어요. 우리가 특별계시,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을 안다. 이거에 대해서 이제 교리에 대해서 수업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일반 계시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목사님, 목사님, 제가 봄이었어요 그때. 목사님, 제가 하나님, 하나님을 이 세상 가운데 발견했다는 거예요. 그래? 뭔데? 그러니까 이 친구가 되게 감수성이 풍부한 저기 서울 예대 다니는 학생이었어요. 음악을 하는 친구였어요. 근데 이 친구가 이러는 거예요. 제가 꽃 냄새를 맡는데 꽃향기가 너무 좋아요.
근데 하나님이요, 이 꽃향기를 만드셨어요. 어떻게 꽃 냄새가 다 다르지? 개나리 냄새가 다르고 벚꽃 냄새가, 벚꽃 냄새 전 안 나던데. 아무튼 그 꽃향기가 다 다름에 하나님의 이 창조의 신비를 이 세상에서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 들어봤어요. 아, 향기를 맡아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일반 계시를 통해서 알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참 제가 들은 것 중에 가장 참 참신했습니다. 아, 그래, 꽃향기를 하나님 만드셨구나. 여러분, 세상을 통해서 사실은 볼 수가 있어요. 볼 수가 있어요. 저 우주에 저 떠다니는 별, 달, 때로는 금성, 때로는 저 달의 저 모양이 바뀌는 그 모든 걸 볼 때 그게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저 달에 있는 저 뭔가 지금 운석들이 와서 박혀 있는 걸 볼 때, 아, 저 큰 운석들이 이 지구에 떨어지지 않고 달에 떨어진대요. 저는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아, 하나님이 지금 우주 가운데 역사하고 있구나. 우연은 없습니다. 하나님 일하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또 어떻게 하세요? 십삼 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습니다. 인간도 누가 만들었어요? 사람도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만들었어요. 얼마나 신비한지 모릅니다. 아직도 여전히 그 똑똑하디 똑똑한 과학자들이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인체의 신비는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어요. 지도를 뭐 그린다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뭐 모든 것들을 생명공학적으로 풀어내려고 하는데 여전히 여전히 삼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비슷하대요. 그 연구의 그 맥락 속에서. 최근에 뭐 유전자 가위 이야기하는데 그게 기독교 윤리적으로 옳으냐 그르냐 신학자들이 막 토론하는 걸 제가 봤어요. 근데 뭐 그런 걸 떠나서 그거 해봤자 뭐 하나 저 속으로 사실 웃음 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이 만드신 것들을 우리가 또 함부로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도 잘 생각해 봐야 되지만 그 영역에 우리가 발을 들일 수가 없어요. 사실. 어, 함부로도 할 수가 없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좀 넘어가 볼게요. 십육 절 시작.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이셨으므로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께서 이미, 저는 정말 이해할 수 없어요. 이미 태초부터 나의 모든 것을 다 책에 기록하시고 하나님 아신대요. 저는 이거는 참 사실 성경의 신비고 다윗이 이마만큼 깊이의 하나님의 역사와 그것들을 보았다는 거예요. 엿보여 주시고 알려주셨대요. 그래서 믿음의 선진들, 구약에 있는 이들은 무엇으로 구원받았을까? 물론 제사도 드렸지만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에 가서 믿음의 고백들을 보면 참 신기하죠. 그들은 보지 못한 것을 믿었어요. 뭐 보이는 것이 실상이다 뭐 이런 말을 들어보셨지요? 그래서 그 본문이에요. 십일 절이. 근데 그들은 보지 못하는 걸 믿어요. 하나님이요 이들에게 살짝 살짝씩 지혜를 보여주시는데 밝히 드러난 예수 그리스도는 잘 몰라요. 물론 시편들에 들어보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들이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예수님에 대해서 명확히 알았을까? 그것은 저는 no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이 예수 그리스도 그 이전 시대에 살았던 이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명확히 알아요? 어렴풋이 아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를 어떻게 주시느냐? 점점 더 밝히 보여주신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쭉 이렇게 가시다 보면 성경의 계시가 더 더 더 더 깊어져요. 그래서 예수님이 진짜 오신다는 것, 베들레헴에서 오신다는 것까지 뒤로 가면 갈수록 더 구체화되고 더 많은 계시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편에서 드러나는 이 계시가 지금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어떤 나의 삶의 하나님 구원의 계획을 성취하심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살짝 엿봤다는 거예요. 아, 태초부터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구원을 작정하셨고 내 모든 삶을 하나님은 아시는구나. 이 작정과 예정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신다 모른다? 아신다 정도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입니다. 우리 십칠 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으신지요. 하나님의 생각은 저에게 유익한 것을 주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보배로운 것을 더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읽어볼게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나의 모든 악한 것들, 그래서 하나님 공의를 이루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로, 나에게 이렇게 다가오는 악인들도 다 무찔러 주시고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이십이 절 가볼게요. 이십이 절 시작. 내가 그들을 심히 미워하니 그들은 나의 원수들이니이다. 원수들도 제하여 주시고 나를 보호하세요. 그래서 모든 싸움과 모든 전쟁은 누구께 속했나니? 여호와 하나님께 속했나니 하나님께 맡겨드리십시오. 여러분들이 굳이 싸우고 굳이 어떤 소송을 하고 재판을 하고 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맡기면 하나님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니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하나님, 제가 오늘도 악의 길로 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길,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길, 어쩌면 요나가 갔던 하나님을 피하는 길 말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말씀대로 행하는 길로 오늘도 결단하며 가겠습니다. 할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가 때로는 당할 수 있는 악인의 괴로움과 내가 때로는 당할 수 있는 사망의 올무와 여러 가지 고통과 아픔들도 다 미리미리 다 하나님 제거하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내 길이 어떻게 해요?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음을 믿습니다. 일 절 한 번 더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하나님 나를 다 아십니다. 오늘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아시지요. 때로는 저도요, 어, 기도할 바가 있는데 기도가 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알지요? 하면서 그냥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진짜 그렇더라고요. 기도를 할 수가 없을 때가 있어요. 근데 기도하면 하나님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분께 맡겨 올려드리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할 텐데 하나님,